안녕하세요. 진아갈게요. 진아입니다. 오늘은 동해안 종주 가는 날이에요. 영덕에서 코스 시작이고 영덕까지 버스를 타고 갈 거라서 이제 고터를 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고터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삼십일 번 쪽으로 가면은 영덕 쪽으로 간다고 해가지고 이쪽에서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우여곡절 끝에 넣긴 했는데 돌아올 때 어떡하지? 영덕으로 가는 버스. 어, 이제 영덕터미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한 시 반이에요. 일곱 시 이십 분에 탔는데 한 네, 진짜 네 시간 걸렸어요. 건너편에 있는 편의점에서 호다닥 빵 같은 거 먹고 이제 출발할 예정입니다. 오늘 울진까지 출발해 볼게요. 출발!
출발.
출발해서 가고 있는데 출발하자마자 바로 길 이래요. 아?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면은 괜찮지? 여기 가민에는 날씨가 지금 삼십칠 도라고 나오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생각보다 안 더운 느낌? 네, 이래놓고 좀 이따가 또 덥다고 할 것 같긴 한데요. 시원하다고 했던 거 거짓말. 완전 더워요. 아, 날씨 뭐야 이거. 아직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탄 거 싫어? 어, 이제 끝인가 보다. 바다 보면서 그래도 힐링하기? 아니, 아까 그렇게 바람 많이 불더니 여기는 바람이 하나도 안 부네. 오잉? 등대 겁나 귀엽다. 디테일 엄청난데요? 그 집게다리 사이에 오돌토돌하게. 날씨는 오늘 진짜 미쳤다. 여기 아무런 표지판도 없이 그냥 이렇게 돼 있네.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동해안 자전거길 경북에서 지금 해맞이 공원 찍어주시면 돼요. 오, 엄청 잘 나온다. 장난 아닌데요?
새거 같아.
어, 완전 새 거 같아. 이렇게 드물게 상태 좋은 도장은 간만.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그래서 자전거가 휘청휘청거릴 정도로 속도를 많이 못 낸다는 게 단점. 장점은 아마 더위 먹지 않았을까. 아직 몇 킬로 안 탔는데 국토종주보다 더 힘든 것 같아. 거의 통영 그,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음, 코스.
아, 진짜 그란폰도인데 오늘? 진매 달고 아주 날려파이. 사진 찍으려고 잠깐 멈췄습니다. 여기 갈매기들 강, 만남의 광장인가 봐요. 잠깐 편의점 왔습니다. 지금 이십 킬로미터 탔어요. 앞으로 갈 길이 <laughs> 칠십 킬로미터 남았어요. 너무 귀엽다. 버스 모양인가 봐요? 바람이 미쳤어요. 뭔가 진짜 통영 온 것 같아.
응, 거의 같아.
여기 고래불로 도착했습니다. 엄청 귀엽게 해놓고 저기는 장난 아니에요. 저 옆에 파티하는 소리 장난 아니에요. 여기 경북의 고래불해변 여기 두 번째 찍어주시면 됩니다. 약할 것 같은데 지금? 흐릿하게 나왔어. 그럼 출발해볼게요. 다음은 월송정입니다. 남편 찾았는데 저기 옆에 있어요. 혼자 파티하는 중. 지금 삼십사 킬로미터 탔어요. 구십오 킬로미터 타야 돼서 지금 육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어요. 자, 출발해볼게요. 뭔가 여기 블루로드라고 이렇게 다 다리 색깔도 다 파란색으로 해놨는데 너무 예뻐요. 제 취향. 오, 드디어 울진 나왔어요. 하지만 아직 많이 남았. 지금 사십삼 킬로미터 탔고 편의점 또 왔습니다. 이십 킬로미터마다 거의 편의점 오는 듯. 오늘 안에 못 갈 듯. 그 동해안 종주 다녀온 친구가 동해안 종주라고 해서 계속 바다 끼고 돌아다니는 건 아니라고 했거든요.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월송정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고준원 하이. 지금까지 오십오 킬로미터 탔어요. 지금 세 시 사십 분? 이제 천천히 오긴 해가지고 앞으로 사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하늘 진짜 예뻐요. 여기 월송정 찍을게요. 장난 아닌데? 엄청 엄청 이게 여기 월송정 찍겠습니다. 다음은 망양휴게소. 파도가 장난이 아니야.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아이고. 지금 어필이야?
응. 한 칠백 미터?
근데 육십오 킬로미터 탄 거 치고 상승고도가 육백육십사야. 와, 짧은데 정자 세다 그래가지고 그렇구나 이러면서 갔는데 너무 너무 심해. 아, 끝났나봐요. 다행이다. 온몸이 아프다. 어딜 가든 다 이렇게 개 모양이 있어요. 개, 울진대게. 저 오르막이 왠지 휴게소처럼 생기지 않았어?
응, 거기 저기.
저게 있다고? 오,
지나갈게요.
못 가잖아요. <laughs> 망양휴게소 도착했습니다. 망양휴게소까지 왔습니다. 오늘 경북 요거는 다 탈 거여가지고 다음에 울진 은어다리까지 해서 이제 좀만 더 올라가면 이제 끝입니다. 오늘은. 여기 망양휴게소 있습니다. 망양휴게소 휴게소 왔습니다. 휴게소 view가 엄청 좋아요. 음... 편의점은 생각보다 조그만데 이제 음료수 먹고 은어다리 쪽으로 가고 있어요. 종료하기까지 이십사 킬로미터 남아가지고 넉넉 잡고 한 시간 좀 넘게, 사실 막 머리도 너무 아프고 속 안 좋은 것 같고 그랬는데 휴게소에서 좀 앉아있다 보니까 좀 괜찮아져가지고 지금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제 한 십사 킬로미터 남았는데 아, 온몸이 아프고 지금 눕고 싶...
살짝 길바닥에 누웠다 일어나니까 또 괜찮아졌어요. 여기 뭔가 케이블카가 있어서 너무 신기해요. 왕피천 케이블카래요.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은어다리 올라가서 좀 이따 볼게요. 지금까지 팔십팔 킬로미터, 팔십구 킬로미터 거의 탔고 이제 한 십 킬로미터만 있으면 끝나요. 인증센터는 오늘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경북 자전거도로 마지막 인증센터. 뭐야? 뭐지?
손으로 찍어야 돼.
<laughs> 오늘 여기가 끝! 은어다리입니다. 여기에 있습니다. 은어. 은어. 좀 있으면 이제 해가 질 것 같아요. 그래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행. 여름이어서 해가 늦게 져서 <laughs> 다행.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반이에요. 가보겠습니다. 은어다리 안녕. 자전거 도로에서 이제 쭉 가고 있어요. 오늘 라이딩 종료 지점까지 한 칠 킬로미터? 육, 칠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와, 드디어 그래도 끝이 보이네요. 지금 라이딩 종료했습니다. 오늘 구십칠 점 칠육 킬로미터에 상승고도 팔백육십칠. 낙타 등의 향연이었습니다. 내일은 주문진까지 이동할 거예요. 내일 탈 수 있겠지? 안녕.
안녕.